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? 다윗과 요나단의 황국명 목사입니다. 제가 중요한 얘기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요것 때문에 자꾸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여러분들이 댓글을 다시면 그 댓글은 볼 수 있습니다. 댓글에 일일이 제가 대댓글이라고 그러죠. 답을 할 시간적인 여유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댓글이 하도 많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이 바빠요. 그래서 여러분의 댓글에 일일이 제가 그걸 다 자세히 답을 달아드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좋아요하고 하트만 눌러드립니다. 꼭 대답해야 될 것에만 대답을 하죠. 그리고 헌금해 주신 분들, 슈퍼챗이나 헌금했다고 하신 분들에겐 감사합니다라는 정도만 댓글을 답니다. 여러분의 댓글에. 그 다음에 여러분의 댓글에 누군가 대댓글이라고 그러죠. 그 댓글에 답을 하는 건 제가 볼 수 없어요. 저한테는 알림이 뜨지 않습니다. 저는 전혀 모릅니다. 그런데 1년 전에 댓글에, 2년 전에 댓글에 제 얼굴이 있는 사진으로 누군가 계정을 만들어서 장문의 대댓글을 달았습니다. 그것도 이상한 아주 영적인 얘기로 읽어보면 제 글이 아닌 거를 아실 텐데 그걸 제가 했다고 여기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카톡으로도 보내고 계속 저한테 물으시고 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. 그리고 영적으로 약간 협박도 하고 심지어는 미국인가 어디에 무슨 고아원으로 돈을 보내지 않으면 네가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는 그런 글을 남길 여유조차 없다고 말씀드립니다. 몇 번 이런 사건이 있어서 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저는 그런 대댓글 달 시간이 없습니다. 당연히 글을 보시면 제가 다는 글이 아님을 아실 겁니다. 앞으로도 이런 글이 오면 여러분 신고를 하세요. 아니면 제게 몇 년 몇 월 며칠 영상에 이런 대댓글이 왔습니다. 목사님 빨리 들어가서 차단해 주세요 하고 저한테 알려주세요. 그래야 제가 대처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그게 보이지 않아요. 전혀 알림이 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모릅니다. 그래서 저를 도와주시는 것은 오히려 알려주시는 거고요. 제가 그런 걸 보내지 않습니다. 절대 착각하지 마시고 그 고아원에 돈을 보내라고 저는 제 사역에 후원해달라고는 합니다. 후원해 주십시오. <laughs> 그래야 우리 하우스 워십 식구들하고 예배도 같이 하고 작은 교회 섬기기도 합니다. 저는 뭐 어디 고아원에 돈 보내라 이런 얘기 안 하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페이스북에 제가 글을 계속 올리고 큐티 영상도 올리고 하는데 페이스북에도 제 얼굴과 제 이름으로 계정을 만들어서 누군가 글을 자꾸 올려요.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제 이름이고 제 얼굴입니다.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. 저는 황국명, 그게 이제 제가 주로 친구가 한 5,000명 됩니다. 다 차가지고 계속 정리를 해야 돼요. 저는 사역 이야기, 그 다음에 아침에 큐티, 이거 외에는 다른 거 안 합니다. 여러분이 댓글 달면 거기에 일일이 답도 거기도 잘 못합니다. 그저 감사합니다 정도입니다. 그런데 거기에 계정을 만들어서 저인 것처럼 해서 메시지를 보냅니다. 뭐라고 보내냐면 제 공연에 티켓을 사라고 보낸다고 합니다. 티켓값이 250만 원이래요. 여러분, 전 공연에 티켓값을 250만 원 누가 사지도 않을 뿐더러 오지도 않습니다.
요즘은 유튜브로만 콘서트 하고요. 외부 콘서트를 못 합니다. 콘서트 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. 저희 돈 없습니다. 30년 전에는 콘서트 했어요. 그것도 티켓 값이 2,000원, 3,000원인데 욕 바가지로 먹었습니다. 돈에 환장했냐고. 이 기독교 문화는, CCM 문화는 티켓 팔았다간 작살나요. 전 새가슴이라 그런 거 못하고 250만 원 이 바닥을 모르는 사람들의 얘기예요. 제가 그런 거 보낼 리가 없습니다. 메시지 보내지 않습니다. 그거는 절대 뭐 살 사람도 없겠지만 제가 보내는 거 아니니까 저한테 항의하지 마세요. 그리고 절대 그런 거에 반응하지 마십시오. 근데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신고를 했어요. 이건 내 계정이 아니다. 나를 사칭한 계정이다. 신고를 했더니 페이스북이 조사를 해보고 답을 주겠다. 답이 왔습니다. 잘못된 계정이 아니래요. 왜냐하면 제 얼굴을 쓰고 제 이름을 쓰고 제가 올린 글 내용을 그대로 올렸어요. 그러니까 그 페이스북에서는 저예요. 제가 아니라는 증거가 없어요. 이 사람이 저를 사칭해서 계정 올렸는데 제 것만 올린 겁니다. 그러니까 페이스북에서 확인할 수 있는 글은 저예요. 저랑 똑같아요. 단지 메시지를 보낸 겁니다. 메시지는 개인적으로 보내기 때문에 페이스북에서 못 보나 봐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저는 황국명이라는 이름으로 글을 올리고 다윗과 요나단이라는 이름으로 페이지를 올립니다. 그거 외에는 사역 이야기나 저희 예배 영상, 뭐 큐티 영상 이런 거 외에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. 페이스북에는 후원 요청도 안 해요. 유튜브에서만 후원 얘기를 합니다. 이런 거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절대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. 페이스북 후원 요청 안 합니다. 유튜브에서만. 왜? 이거는 여러분 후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사역이고 또 여러분 후원하시면 제가 헌금 영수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만 후원 얘기를 합니다.